네, 빨리합니다. 와이지넛입니다. 공공기관이나 어, 일반 기업체들 웹사이트 들어가면은 자동 챗봇 뭐 그런 서비스가 있죠. 네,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업체인데 보통 그런 서비스에 접촉하면 가장 먼저 찾는 게 상담원 대화는 어딘가. 네, 그거 찾고 있죠. 물어보지도 않고. 네, 원하는 대답이 저만 그러지 잘 나오질 않아요. 네. 원론적인 대화 정도, 그냥 온라인 구글에서 찾는 정도, 네이버에서 찾는 정도의 서비스 답변을 해주는데, 물론 일단 이런 서비스들이 공공기관이나 기업체에서는 인건비를 줄일 수 있는 유용한 서비스이기 때문에 많이들 사용하겠죠. 음, 웹사이트 들어가면은 근데 좋은 건 다 써있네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빅데이터. 네, 좋은 말은 다 써있죠. 네. 네, 공모청약은 네, 화요일, 아, 수요일 목요일이죠. 네, 십오, 십육일에 수요일 목요일이고, 네, 환불이 지금 길죠. 네, 환불이 사 일입니다. 삼성증권 수수료 이천 원 있고요. 음, 환불이 길기 때문에 네, 청약 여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네, 수요 예측 봐야 되고 당연히. 네, 유통가능 주식수가 네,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역대급인데요. 네, <laughs> 유통가능 주식수가. 네, 이게 전체 유통가능 물량이고요. 이게 공모주주 물량이고 나머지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이거죠. 뭐 이렇게 많죠? 네, <laughs> 뭐 이렇게 많나? 음, 공모주수가 전체 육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네, <laughs> 이거 무슨 구주주들, 브이씨들 탈출용, 네, 상장도 아니고, 네, 신주모집 구십만 주죠. 어, <laughs> 네, 좀 어이없네요. 일반 배정 이십이만 오만, 이십이만 오천 주고, 네, 최소 청약 이십 주고, 균등도 하기 싫어지는 갑자기. 음, 재무제표도 보면은, 네, 이게 단위가 네, 원이고요. 어, 매출이 삼백오십삼억, 삼백사십억, 삼백오십억. 매출도 정체죠. 네, 정체죠. 네, 삼 분기까지도 이백십오억밖에 안 되고, 당기순이익도 마이너스고, 사십이억 플러스 오십구억, 칠십오억, 띄엄띄엄, 네, 이렇게 되네요. 네, 퐁당퐁당. 익절했다. 손해났다. 아, 익절이 아니죠. 이익 났다. <laughs> 네, 손실이 났다. 음, 이 잉여금은 삼백삼십구억 정도 있네요. 네. 음, 소액주주 비율이 굉장히 높죠. 삼십 점 삼육 퍼센트면. 그러다 보니까 기본 유통 가능 물량도 많이 늘었고, 뭐 인공지능, 인공지능 시장 규모 및 전망인데, 뭐 당연히 이렇게 가긴 할 건데, 이거야 뭐 그리기 나름이고 아무도 책임 안 지어주는 네, 도표긴 하죠. 근데 수익이 없기 때문에 어, 미래 수익으로 네, 공모가를 산정했고, 어, 피이알로 했고요. 삼십오 점 육일 배, 한국의 컴퓨터, 엠노 비아이 매트릭스. 네, 엠노가 평균을 너무 많이 올려줬네요. 이십 퍼센트, 이십 배에서 초반이면 될 것 같은데, 네, 이십육 년 추정 순이익을 네, 가져왔고요. 연환율 십오 퍼센트, 연환율도 조금밖에 안 좋네요. 보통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인데 네, 자기네들 좋을 대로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청약은 어차피 안 하면 그만이니까. 주당 평가액이 삼만 육천육백오십구 원으로 정했습니다. 기업가치 평가는 네, 오천억 가까이 책정이 됐고, 음, 거기서 사-, 상단 삼십 퍼센트, 하단 삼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네, 공모가는 이만 사천 원, 이만 육천 원 정해졌고요. 네, 별로 청약하고 싶지가 않네요. 네. 음, 매출도 그렇게 크지 않고요. 매출도 뭐 정체되는 느낌이고 손실도 났다가 이익이 났다가 띄엄띄엄이고 뭐 미래 성장 가능성 이런 거를 뭐 투자를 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게 기존 투자자들도 네, 다 팔고 나가고 싶어하는 네, 그런 <laughs> 상황인데 시총도 네, 좀 많이 높게 잡힌 것 같죠. 어, 피이알도 네, 어, 네, 어, 평균을 너무 상회하는 한 종목을 갖고 와가지고 물론 수익을 줄지 안 줄지는 네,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알 수가 없는데 확률상으로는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고 수요 예측이 좋을 리가 없겠죠. 네, 기관들도 네, 바보가 아닌데 너무 뭐 에이아이나 이런 검색 엔진 이런 관련 테마로 미래 성장성만 보고 들어가기에는 너무 현실에 지금 나타나는 유통 가능 물량이지 오버행이죠. 네, 상장일날 물량 출하 부담으로 네, 가격이 내려앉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죠. 환불도 사 일이나 길고요. 네, 안 하면 그만이니까 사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